5학년 1학기 수학, 초등학교 5학년 1학기 수학 3장 규칙과 대응, 두 양 사이의 대응관계를 알아볼까요? 여기 보면 이런 물음표가 있는 상자가 있고 클로버 잎이 한 개가 들어갔더니 이쪽에는 두 개가 나왔어. 그리고 하트가 네 개가 들어갔더니 이쪽에는 여섯 개가, 다섯 개가 나왔고. 그럼 어떤 규칙이 있는 걸까? 물음표 이렇게 됐어. 이런 걸 배우게 될 거야. 규칙, 어떤 규칙, 어떤 대응이 있는지를 배우는 거야. 배운 내용을 보면 4학년 1학기 6장에서 규칙 찾기라는 걸 배웠는데 이런 표가 있고 여기 숫자가 있는데 101 왼쪽 위쪽 제일 위의 숫자가 101인데 여기서 시작해서 가로로 갈 때는 201, 301, 401, 501. 그래서 한 칸 갈 때마다 100씩 증가를 하고 있고 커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줄 처음에는 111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211, 311, 411, 511. 마찬가지로 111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로로 오른쪽으로 갈 때 한 칸씩 갈 때 100씩 증가하고 있고, 세 번째 줄은 121인데 121, 221, 321, 421, 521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가면서 한 칸씩 가면서 100씩 증가하고 있어. 그리고 아래로 갈 때는, 세로로 아래로 갈 때는 여기 첫 번째 열에서는 여기 101이었는데 두 번째는 111이 되었고 세 번째는 121이 되었어. 그래서 10씩 커지고 있는 것 같아. 일로 갈 때는. 여기도 보면 201, 211, 221, 10씩 커지고 있고 301, 311, 321, 401, 411, 421, 501, 511, 521 그렇게 해서 아래로 갈 때는 한 칸씩 갈 때마다 10씩 커지고 있다. 그럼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걸 보면 101, 201, 301, 401이니까 100씩 커지는 거고, 요 하늘색 화살표는 대각선 아래로 되어 있는데 그냥 요렇게 내려가 있으면 10씩 커지는 규칙이 있고, 요렇게 내려가는 걸 보면 211, 321 이렇게 됐잖아. 그럼 211은 101보다 얼마나 큰 수냐면 110이 큰 수야. 왜 그렇게 되냐면 지금 211은 두 번째 열이잖아. 그러니까 100이 증가를 했을 것이고, 그리고 211은 101보다 한 칸 아래 있잖아. 그러니까 10이 증가했겠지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서 아래쪽으로 한 칸 갔으니까 100과 10을 더해서 110이 증가를 한 거야. 그 다음에 211 다음에 또 다시 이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한 칸, 아래로 한 칸이니까 211에서 요거보다 110 큰 수, 그래서 321이 되는 이런 규칙을 가지고 있다. 그리고 또 이런 규칙도 있는데 요 그림이 있고 이 배열은 모형이 한 개에서 시작하여 오른쪽과 위쪽으로 한 개씩 늘어납니다. 처음에 한 개가 있었고 두 번째를 보면 오른쪽에도 한 개, 왼쪽에도 한 개에서 세 개가 됐어.
이걸 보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또 위쪽으로 한 개, 오른쪽으로 한 개 해가지고 5개가 됐고, 여기는 또 이걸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한 개, 오른쪽으로 한 개 해서 또 7개가 되는 그런 규칙이 있다. 그럼 이 규칙과 대응, 이번 장에서 배울 내용은 두 양 사이의 대응관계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? 하는 점, 그 다음에 두 양 사이의 대응관계를 만들어 볼까요? 하는 점, 그 다음에 생활 주변에서 대응관계를 찾아볼까요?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된다. 여기 보면 전자과학연구소가 있고, 연구소 체험활동에서 서로 일정하게 변하는 두 양을 찾아보세요. 지금 요런 그림이 나중에 이 다음에 앞으로 이 장에서 배울 때 나오는 그림들이긴 한데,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선생님이 한 책상 앞에 두 명씩 서보세요 라고 했어. 그럼 요 책상에도 두 명, 요 책상에도 두 명, 요 책상에도 두 명 이렇게 서겠지. 실제로 친구들이 섰고, 그럼 책상의 수와 학생의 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? 여기 책상 한 개, 두 명, 책상 한 개, 두 명, 책상 한 개, 두 명이니까 책상 수보다 책상 수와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만 말을 하면 책상 하나당 학생들이 두 명씩 쓰니까 책상이 한 개가 있으면 학생은 두 명이 있겠지. 그럼 책상이 두 개가 있으면 하나의 책상에도 두 명, 또 하나의 책상에도 두 명 쓰니까 네 명이 될 거고, 책상이 세 개가 되면 학생은 여섯 명이 되겠지. 지금처럼 뭐 이런 식으로 관계가 있을 거야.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이 사각판 요런 걸 가지고 놀고 있는데, 이 친구가 사각판 한 개, 요게 사각판인 것 같아요. 여기 사각판 한 개, 바퀴 두 개씩 짝을 지을게 라고 했어. 사각판 두 개가 되면 바퀴는 네 개가 되고, 이것처럼 사각판 세 개가 되면 바퀴는 여섯 개가 되겠지. 뭐 이런 것처럼. 이 친구는 지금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고 있는데, 노란색 한 개, 초록색 세 개, 노란색 한 개, 초록색 세 개였고 처음에는, 그 다음에는 지금 여기서 또 노란색 한 개, 초록색 한 개를 또 붙였어. 그럼 두 번째, 요게 첫 번째고 요게 두 번째라고 치면 두 번째는 노란색이 두 개, 초록색은 네 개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여기에다가 노란색 한 개, 초록색 한 개를 붙였으니까 노란색도 한 개 커지고 초록색도 한 개 커져서 세 개, 다섯 개. 요거는 또 여기에다가 한 개씩 더해지니까 노란색은 네 개, 초록색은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맞지? 요런 식으로 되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이번 챕터에서 배우게 될 여러 가지 규칙과 대응에 대해서 요런 거를 아빠 간단하게 이렇게 그려봤는데, 뭔가 이 규칙이 있는 것 같긴 하지. 그래서 어떤 규칙이 있는지는 다음 이제 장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.